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아멘.
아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제 길을 가시다가 제자들에게 너희를, 너희는 나를, 어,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먼저 묻습니다. 그랬을 때 제자들이 어, 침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또 엘리야라고도 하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대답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또 반문을 하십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물으실 때에는 사람들의 의견보다도 제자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거를 더 알고 싶으셔서 질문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예수님은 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볼까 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제대로 믿고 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 다 아시지만 우리의 고백을 원하시는 것이죠. 그때 제자 중에 어, 성미 급한 베드로가 나서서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여기 그리스도라는 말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메시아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이 왕이나 선지자나 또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부어서 세웠는데 그 기름 부었다는 뜻이 그리스도라는 뜻인데 이 뜻은 예수님은 바로 왕이시요 선지자시요 제사장이십니다. 이런 고백인 것이죠. 근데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메시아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대답은 했지만 사실 제자들 속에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 로마의 압박에서 정치적인 그 억압에서 그리고 이 삶의 고통 속에서 우리를 해방시키는 그런 우리나라의 왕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다. 사실은 이렇게 예수님을 알고 있었고 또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가 인간 세상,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필요한 것만 채워주시는, 뭐 정치적으로 억압이 되어 있으면 정치적으로 자유를 주시고, 경제적으로 가난하면 경제적인 풍요를 주시고, 몸이 연약하면 건강을 주시는 그 정도의 주님으로 어, 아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것이죠. 주님은 그런 것을 원치 않으시고, 주님이 진정한 메시아, 정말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왕이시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선지자로서, 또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죄를 씻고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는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주님, 그분으로 믿고, 또 그런데 그것만으로 어, 만족하면 안 되고, 또 예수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여전히 우리의 통치하시는 왕이시고, 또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감동을 주시는 선지자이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제사장이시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면서도 예수님은 저 멀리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이 땅에 있고, 예수님은 저 높은 곳에 계셔서 우리하고 관계없는 그런 주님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 여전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충족시켜 주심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러한 메시아, 그러한 구원의 주님이심을 확실히 믿고 주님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주님은 우리의 질병, 가난, 고통, 억압, 염려, 근심 모든 것을 다 해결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기도도 하는 거잖아요. 오늘 하루 정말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구원의 주님을 온전히 믿고 또 따라가고 순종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우리가 더 깊이 알아갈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중심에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되 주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또 자유케 하시고 풍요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 로뎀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악한 무리들이 꺾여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회복되어서 안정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신앙생활하는데도 안정되고 더 부흥하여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는 이 민족, 이 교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세계 각처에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들의 손길이 닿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시고 죽은 영혼들이 살아나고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오전에도 우리 권사님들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 속에 친히 강림하셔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우리 권사님들에게도 영력을 더하시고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